네, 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삼익비치가 특별건축구역에 지정이 되었죠. 이거 진작에 좀 영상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좀 해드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최근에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영상 편집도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제서야 좀 만들어 가지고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요, 사실 제가 특별건축구역 활성화 시범사업 공개 프레젠테이션 그 부산시청에서 했던 거, 거기 현장에 직접 참여를 해서 한번 봤었거든요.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또 현장에서 봤던 것들, 느꼈던 것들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지난 10월 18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해가지고 부산시청 1층 대강당에서 공개 프레젠테이션이 진행이 됐었고요. 그 프레젠테이션은 이제 6개의 후보지 가운데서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하기 위해서 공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자리였어요. 6개 후보지가 어디였냐면 하나씩 나열해 볼게요. 1번 남포동 복합타운, 2번 용두골 복합시설, 3번 영도 콜렉티브 힐스, 4번 남천 2구역 재건축 정비사업, 이게 삼익비치죠. 그리고 5번 반여 오피스텔, 이거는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 앞에 중고차 매매단지 있는데 거기 부지였습니다. 그리고 6번 미포 오션사이드 호텔, 이거는 LCT 옆이더라고요. 이렇게 6군데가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1번 남포동 복합타운, 3번 영도 콜렉티브 힐스, 그리고 4번 삼익비치, 이렇게 세 군데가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됐더라고요. 이날 일단 10시부터 행사가 진행됐고요. 행사장에 가니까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완전 강당이 꽉 들어찼던데 뒤쪽으로 보니까 또 젊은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학생 같아 보이던데 아마도 뭐 대학교 건축과 학생들이 이렇게 뭐 단체로 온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일반 시민들도 좀 보였고요. 시민들의 관심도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발표가 배치됐더라고요. 역시 관심이 대단하구나 했습니다. 사실 뭐 격투기 같은 거 하더라도 메인 매치는 맨 마지막에 배치되잖아요. 삼익비치가 이제 한 오후 3시 45분부터 진행이 된다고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하루 종일 계속 앉아있기는 좀 그래서 앞부분에 좀 보고 저는 나가가지고 점심 먹고 제 할 일 좀 하다가 다시 들어와서 삼익비치 발표 내용을 같이 들어봤습니다. 발표자가요, 이제 뭐 설계사무소든 건축가든 그 외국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들이 이제 참여를 하는 바람에 외국어 발표가 많아가지고 통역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통역기를 한쪽 귀에 꽂으면 이제 통역사의 그 통역을 들으면서 이 발표 내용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복도로 한번 나가봤는데요. 시청 1층에 이제 복도에 6개 후보에 대한 그런 그 3D 프린팅으로 모형을 만들어 놔가지고 보다 쉽게 좀 볼 수가 있었어요. 해당 후보지에 대한 영상물이나 아니면 기획 의도 같은 포스터 같은 것도 다 볼 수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요 관심사는 삼익비치 아파트지만 또 아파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부산시의 건축물 같은 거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아, 참고로 저는 행사가 이제 부산광역시하고 부산국제건축제에서 주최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부산국제건축제 홍보대사로 공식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산국제건축제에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요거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부산국제건축제에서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기도 하지만 건축물 자체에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삼익비치뿐만 아니라 다른 5개 후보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삼익비치를 제외하고서는 이제 영도 콜렉티브 힐스라는 이 프로젝트에 좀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영도에 이제 언덕을 끼고 작은 그런 주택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미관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마치 컨테이너 박스들을 여러 개 올려놓은 듯한 이런 디자인으로 색깔을 넣어가지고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프로젝트들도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그럼 특별건축구역이 뭔데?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특별건축구역 같은 경우에는 도시 미관 그리고 랜드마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규제들을 좀 풀어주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용도별로 뭐 용적률하고 건폐율이 정해져 있잖아요. 뭐 1종, 2종, 3종, 그 다음에 준주거, 상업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1종 주거지역이 이제 제일 띄엄띄엄 지어야 되고, 그리고 많이 높이도 못 올리고, 그리고 2종, 3종 준주거로 갈수록 이제 조금씩 건물이 붙어들 수 있고 높이도 올라갈 수 있는 점이 있는데, 사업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같은 땅에 건물을 여러 개 지어가지고 또 높이 지어가지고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싶을 거고요. 그리고 도시 미관이나 아니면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너무 빽빽한 그런 닭장 같은 건물에 들어가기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띄엄띄엄 떨어져 있고 건물 높이도 일률적이지 않고 다양한 높이로 해가지고 낮은 건물 높이로 되어 있으면 조망권 그리고 일조권도 같이 확보할 수 있으니까 그런 규제를 해놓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특별건축구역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규제들을 조금 인센티브를 줘서 풀어주겠단 말이죠. 건축 관련 법 규정을 합리적으로 조정해서 공공성을 확보하면서도 건축가의 창의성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제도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심사를 할 때도 공공성도 많이 감안을 하고 또 건축가가 얼마나 창의적으로 이 건물을 설계하고 외관에 신경을 썼나 이런 창의성도 많이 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점심 먹고 할 일 하고 들어오니까 영도 콜렉티브 힐스 다섯 번째 코너였거든요. 이거 발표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조금 인상적이었던 것들 한번 말씀드려보면, 이제 이게 유닛이 되게 작아요. 유닛은 작지만 가족 구성원이 유닛에 따로 사는 형태로 컨셉을 잡았더라고요. 작은 블럭들이 모여가지고 한 개의 타운을 이루는데, 이 가족들이 이제 그 각 유닛에 모여서 안 살고 따로 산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고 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되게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이게 심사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보시고 이제 모든 건축 잡지에 실릴 만한 멋진 프로젝트라고 극찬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멋있게 지어 놓으면 지역 주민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나 이런 반문도 하시더라고요. 이 영도 콜렉티브 힐스 발표가 끝나고 나서 뒤이어서 바로 이제 삼익비치 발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 유튜버이기도 하고 그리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삼익비치가 이제 제일 하이라이트로 느껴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삼익비치에 다들 관심이 엄청나게 많을 줄 알았어요. 이게 시작되면 이제 뭐 마치 뭐 영화가 시작되듯이 박수가 나오고 사람들이 긴장을 하고 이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삼익비치 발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뭐 다른 거하고 똑같더라고요. 별다른 움직임도 없고 또 사람들이 그거 안 보고 나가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걸 보면서 아, 여기 건축에 관심이 있어서 오신 분들은 부동산 투자 관점으로 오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도 6개 후보지 중에 그냥 하나로 느껴지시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어요.
여기 삼익비치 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다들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그리고 뉴스에서도 많이 보셔가지고 다들 익숙하실 거예요. 금색 빛깔로 된 다소 낮은 건물이 있고요. 뭐 이것도 뭐 절대적으로는 낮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낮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개 동이 이제 99층 랜드마크급으로 지어져서 이렇게 조화를 이룬다라는 이런 그림을 많이 보셨을 거고요. 요게 이제 지하 4층부터 지상 99층까지 지어지는 거라고 합니다. 이런 개요에 대해서는 아마 다 아실 거고, 그림도 너무 멋져갖고 이슈가 많이 됐던 걸로 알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안 할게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현장에서 들었던 것들, 질의응답 때 나왔던 것들, 이런 것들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예, 발표자가 말씀하시기로는 이게 이제 건축물 자체는 아파트 주거이다 보니까 어쨌든 공공성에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도시의 역사를 확장하고자 하는 개념에서 새로운 건물을 통해서 view를 많이 확보하고 연결성을 강화했다라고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요, 영화제 같은 국제 행사도 많이 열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영화제가 완전 바다 근처에서 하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산에서 열린 영화제 같은 축제를 해안 waterline까지 확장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건물, 랜드마크가 하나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해안 waterline까지 들어오게 되면서 거기서 또 파생되는 축제가 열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처음에는 이게 여러 개의 동을 한번 생각을 해봤었대요. 타워 형태로 여러 개의 동을 생각해봤는데 그게 이제 같은 층으로 해가지고 탁탁탁탁탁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그 획일적인 모습이 싫어가지고 다른 아이디어를 좀 모아봤다고 합니다. 건물을 지금 5개까지 해보기도 하면서 건물 개수가 줄어들고 층수가 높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어있는 공간이 많이 생기게 됐는데 이 비어있는 공간의 역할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다고 하네요. 동간거리 100m로 설정해서 두 개의 다른 구역으로 제한을 했고요. 이 두 개의 다른 구역이 뭐냐면 99층짜리 랜드마크 건물 두 개 동이 있는 구역이 하나의 구역, 다른 금색 빛깔 있는 동이 이제 또 한 개의 구역 해가지고 두 개의 다른 구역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주요한 점이 퍼블릭 공간, 이제 공공이죠. 공공을 위한 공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 바다와 도시의 연결고리, 사람 간의 연결고리를 잡기 위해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핑크색은 공공, 녹색은 통로, 그다음에 오렌지 색깔은 주민 전용이라고 해가지고 녹색의 통로라는 그런 주안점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담장이나 벽 없이 주민과 방문객들이 벽 없이 교류할 수 있도록 했고요. 실루엣 자체를 랜드마크로 만들고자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거야 뭐 그 조감도를 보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실루엣이 워낙에 화려하고 또 높다 보니까 그렇게 느끼는 것 같고요. 이 타워의 모습이 완전 확정은 아니라고 합니다. 큰 타워는 400m로 제한은 했으나 조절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부산시 그리고 시민들의 지원을 받으면 멋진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고 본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빛이 나는 건물을 만들어서 물결이 움직이는 모양을 형상화하고 바다에 어울리는 건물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상층부는 부산 스카이라인에서 매우 중요하다. 왕관을 형상화해서 특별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색상은 황금색, 샴페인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발표 내용이었고요. 이 발표 내용을 듣고 나서 질의응답이 시작됐는데, 질의응답에서도 제가 들었던 거 그리고 답변 조금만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건물 모양에 대해서였어요. 이 건물 모양이 이제 두 개의 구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건물 모양이 다르면 입주민들이 별로 안 좋아할 건데 <laughs> 이렇게 질의를 하시더라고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이 어떻게 나왔냐면, 아이덴티티를 가지는 게 매우 중요하다. 아이덴티티. 똑같이 지어버리면은 그거는 엄청난 실수다. 두 개의 다른 스카이라인을 가진 두 개 구역으로 나눠서 제안을 했고 이것이 아이덴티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조감도를 보면 99층짜리 그 타워 랜드마크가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잖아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 지도로 보면 삼익비치가 이렇게 세로로 길게 늘어떨어져 있으면 이 랜드마크 건물이 북쪽에 있는 거거든요. 위치에 대해서도 이제 질문을 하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이 이제 가장 높은 타워가 이제 북쪽에 배치된 이유는 규제하고 일조권 관련 문제 때문에 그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옆에 광남초등학교 학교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위치 때문인데, 이 삼익비치가 이렇게 있으면 광안대교가 사선으로 이렇게 쫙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삼익비치의 남쪽은 광안대교와 가깝고 삼익비치의 북쪽으로 갈수록 광안대교와 멀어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점점 사선으로 멀어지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한 스카이라인이기도 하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외관에 투자하는 것도 결국에는 공공성으로 귀결된다 또 발표를 했고요. 이 점이 이제 도시의 퀄리티를 바꾸는 거하고 관련이 되는데, 이 뿌리부터 시작해야지 퀄리티를 바꿀 수 있다고 말을 했어요. 건축에서 뿌리가 부지죠. 이 부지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좋은 부지거든요. 해안에 접해 있기도 하고 멋있는 이 그 view를 볼 수 있기도 하고, 또 부지 자체도 조그만한 부지가 아니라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삼익비치만을 위한 그런 설계가 아닌 퍼블릭 스페이스, 공공성까지 같이 부여해가지고 이런 설계를 실현할 수 있는 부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가 부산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인가, 사람들을 어떻게 이곳으로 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냐라고 또 질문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이제 답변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이 부지도 결국에는 매립지잖아요. 매립지이기 때문에 인공적인 부지와 도시 간의 연결성을 만들고자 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얼굴로 치면 이제 코, 노즈, 코와 같다고 했어요. 조경이 완료된 이 부지는 도보, 대중교통, 그리고 자전거 같은 모든 수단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다를 옆에 두고 디자인이 된 이런 장소 같은 경우에는 부산 사람 그리고 관광객 모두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도록 만들겠다고 답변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발표 그리고 질의응답을 마치고요. 이제 심사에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까지 듣고 이 행사장에서 빠져나왔거든요.
제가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사실 특별건축구역 지정에 대해서 너무 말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민감하기도 하던데요. 그리고 뭐 조합원들도 있을 거니까 자기 재산권하고 달린 문제라서 더욱 민감한 부분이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뭐 느낀 점, 그냥 제 의견이니까요. 좀 자유롭게 말씀드려보면, 또 제가 자유롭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그 삼익비치 조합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조합원이라면 또 중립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도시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이런 그 개발 같은 거는 무조건 환영합니다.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99층 너무 상징성 있잖아요. 이런 랜드마크가 올라간다는 점, 그리고 광안대교를 옆에 둔 그런 좋은 입지에서 이렇게 멋진 건축물을 올릴 수 있다는 거 너무 환영하고, 부산 전체를 위해서라도 이게 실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뭐 커튼월 룩 붙인다, 도시 미관을 화려하게 한다 이렇게 말은 하더라도 커튼월 룩 자체가 그냥 건물 자체 옆에 유리 붙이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냥 뭐 살짝 반짝거린다 이 수준밖에 안 되지, 사실 뭐 높이 올라가봤자 49층에 타워 모양에 똑같거든요. 전부 똑같은 그런 건물들이 모여봤자 도시가 개성 있어지지 않고 도시가 정말 화려하네, 진짜 멋지네 이런 생각들이 안 든단 말이죠. 서울만 가봐도 부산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서울이나 아니면 세종특별시 같은 데만 가봐도 오피스 건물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파트를 짓더라도 아파트 자체의 그 외벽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생긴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제각각 같은 단지이더라도 그 높이 차이를 이렇게 각각 다르게 해가지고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유려한 스카이라인을 가져가도록 많이 노력을 했다는 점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부산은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단지 이제 들어가서 보는 view 자체는 너무 화려하고 좋은데 건물 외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마린시티를 제외하고는요 그다지 볼 게 없어가지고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삼익비치 자리에 저렇게 멋진 건물이 들어설 수 있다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일각에서는 이제 자 좋아 이렇게 짓더라도 뭐 공공성 알겠고 이거는 뭐 관광객을 끌어온다? 아파트가 어떻게 관광 자원이 될 수 있냐, 관광객을 끌어모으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여기 사람이 들어가서 사는 아파트이긴 하지만요, 이 아파트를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은 저 아파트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특혜를 받는다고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여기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이거를 관망하기 위해서 이 삼익비치 자체에 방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광 상품 같은 것들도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단적인 예로 요즘에도 광안대교 밑에서 요트 타고 많이 관광하잖아요. 그게 이제 이런 건물이 들어서면 얼마나 더 많이 활성화될까요? 그리고 요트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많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도시 발전을 위해서 이런 랜드마크가 들어온다는 것은 두 손 들고 환영할 만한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삼익비치라는 그 재건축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고 또 한번 보면요, 일단 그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미래에 여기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뭐 너무 좋죠. 왜냐하면 건물 모양 자체도 너무 화려하고 그리고 설계 자체도요, 이제 개구리 모양이라고 하죠. 개구리가 납작 엎드려 가지고 있는 모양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거의 모든 세대가 전면을 바라보면서 광안대교 바다view 조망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설계로 해놓았더라고요. 이 설계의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용호동 W라고 볼 수 있거든요. 용호동 W 같은 경우에 거의 모든 세대가 이제 광안대교 또는 바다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전면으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건물 모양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는데, 삼익비치의 이번 설계 역시 그렇게 설계를 한 점 아주 돋보입니다. 그리고 뭐 조경, 공공성 이런 거는 나중에 나와봐야 알겠지만 여기 이 자체를 공원화 해가지고 광안대교와 바다 그리고 멋진 건축물을 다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물론 이게 이제 좋은 점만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사실 뭐 현실성이 있나? 이런 시각들도 많잖아요. 그 현실성에 대한 반문을 가지는 이유가 99층 과연 올릴 수 있냐, 건축비가 얼만데. 근데 건축비 상승하는 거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설계 나온 거에서 이제 삼익비치 추가 분담금이 34평 기준으로 이제 7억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설계가 다시 들어가게 되면 조합원 분양가도 달라질 것이고 그에 따른 추가 분담금도 다 달라질 건데, 그런 부분은 이미 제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켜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싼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고 싶은 것도 있는 거고요. 그렇게 비싸고 건축비가 많이 들고 또 추가 분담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부자들이 갈 수 있는 거고, 또 거기를 가기 위해서 저 같은 서민들은 또 많이 노력을 하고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건축비가 얼만데 그 다음에 이게 추가 분담금이 감당이 되겠냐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조합원이 아닌 저희 입장에서는 별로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지금 이제 조감도가 나왔고 이제 설계가 나왔고 그걸로 이제 사업성을 분석해 가지고 뭐 조합원 분양가를 매기고 할 건데, 그거는 이제 조합에서 하는 대로 나중에 결과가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내 입장에 맞춰 가지고 생각해 보면 될 문제지, 지금 벌써 그게 되겠냐 뭐 저건 불가능하다 허상에 불과하다 이렇게 욕하고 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솔직히 건축비가 많이 들면 이제 인터넷에서도 그런 거 분석해 놓으신 분들도 좀 봤는데요. 뭐 펜트하우스에 엄청 큰 금액을 매겨 가지고 거기에 분양을 해가지고 공사비의 상당 부분을 메꾼다 이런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 실현 불가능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부산이라는 도시, 그것을 대표하는 삼익비치가 이렇게 멋있게 재건축을 해서 재탄생되면 그것에 대한 이 펜트하우스 이 가치가 얼마나 희소하고 상당하겠습니까? 사실 서울에서도요 뭐 500억짜리 팔리고 이러는 거 보면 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세상에 부자 많고 그리고 돈 쓰는 사람 많고 희소한 가치를 가져가기 위해서 확보하기 위해서는 부자들은 그 어떤 돈이라도 얼마나 큰 돈이라도 기꺼이 지불하는구나, 이걸 제가 좀 느꼈거든요. 그게 얼마인지언정 그냥 그 희소한 가치를 가질 수만 있다면 그 돈을 지불하는구나. 그런 사람들은 투자 수익률 이런 걸 생각 안 하거든요. 그냥 내가 가지기 위해서 그 돈을 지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댓글 같은 데 보면 이런 글들도 보여요. 뭐 500억? 뭐 200억? 그 돈이면 뭘 하지? <laughs> 근데 그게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 돈이면 뭘 하지? 그 부자는 그냥 이 희소한 그 하나의 상품, 이 희소성을 그냥 가지기 위해서 기꺼이 지불하는 그런 그림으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아무튼 특별건축구역 지정으로 인해서요, 삼익비치가 더욱 전국적인 관심을 받는 것 같고, 근데 이 특별건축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또 영원한 게 아니거든요. 인터넷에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 보면 특별건축구역 운영 가이드라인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이드라인에서 이제 특별건축구역에 대한 모든 것을 법령으로 다 읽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또 눈에 띄는 부분이요, 특별건축구역 지정 이후 관리 제7장 부분이더라고요. 이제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있는데, 특별건축구역 지정일로부터 5년 이내에 특별건축구역 지정 목적에 부합하는 건축물의 착공이 일어나지 아니하는 경우에 구역 지정 취소가 될 수 있다는 이런 법령이 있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구역 지정되고 나서 5년 이내에 착공을 해야 된단 말이거든요. 이거대로 착공을 해야지 이제 특별건축구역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이거대로 실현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또 시간이 어영부영 지나가지고 5년이 지나가 버린다? 그러면은 요 그림 나온 거 이것도 못하는 거예요. 특별건축구역 지정 해제돼 버리기 때문에. 해제되고 나서 다시 재지정되려면 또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걸 이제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5년 이내에 반드시 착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조합원들 합심해갖고 속력 내가지고 합시다 해가지고 속도를 붙여가지고 5년 이내에 착공하는 그 한 가지 케이스를 볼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 한 가지 케이스는 이제 5년 이내에 이걸 착공할 수가 있냐. 삼익비치 건물이 지금 저렇게 있는데 저거 다 철거하고, 그리고 철거에 따른 그 저 많은 사람들이 다 이주를 하고 이걸 할 수가 있냐, 5년 이내에 못한다, 이런 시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시각으로 나뉘는데 섣불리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부산광역시 특별건축구역 활성화 시범사업 공개 프레젠테이션 부산국제건축제에서 주최를 하면서 제가 또 홍보대사이다 보니까 이 자리에 직접 참여해가지고 한번 프레젠테이션도 들어보고 했는데요. 아무튼 결론은 이왕의 특별건축구역으로 이렇게 멋있게 해보겠다라고 지정이 된 거 진짜 응원을 받으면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멋있는 건축물이 랜드마크가 생긴다는 것은 물론 제일 수혜를 받는 사람들은 삼익비치 조합원일 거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남천동 근처에서 이 건물을 바라볼 수 있는 근처에 있는 분들이겠죠. 왜냐하면 이걸로 인해서 그 주변의 가치도 상당히 오를 거거든요. 그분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거긴 하겠지만 그뿐만이 아니고 건너편에 있는 해운대라든지 더 넓게는 부산시 전체에도 분명히 이거는 이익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과연 이 삼익비치에 입성을 할 수가 있겠냐? 이 부분은 열심히 해야겠죠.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여러 가지 투자도 해보고 했지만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사례를 봤을 때, 그리고 제 주변의 부자를 봤을 때 가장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점이 뭐였냐고 <laughs> 생각을 했냐면, 이런 삼익비치 같은 이런 랜드마크를 하나 탁 가지는 거, 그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뭐 갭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가지고 이렇게 간다? 그거 물론 좋죠. 물론 좋은데 거기에 대한 에너지 소비가 너무 심하고, 물론 성공하면 다 좋은데 백발백중 다 성공할 순 없잖아요. 다 직장도 있으시고 본업이 있으실 텐데요, 그죠? 그런데 이제 주변을 보면 예를 들어 LCT나 아니면 고가주택 같은 거죠. 이런 거를 뭐 우연한 계기든 뭐든 모르겠고 그런 고가주택에 대한 취득, 등기를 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출을 내더라도 그 대출 이자가 감당 가능한 사람이라서 몇 년 후에 그 상승장을 맞이하면서 그 주택이 이제 막 갑자기 한 번에 5억, 10억 이렇게 계단식으로 팍팍 뛰어버리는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지 빠르게 부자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이 뭐냐고 하면 이런 고가주택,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워너비 아파트를 소유하는 것이고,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돈을 많이 벌어야겠죠. 왜냐하면 이거 전부 등기 치는 데는 또 많은 돈이 필요할 것이고 대출의 힘도 빌릴 거기 때문에 그 대출의 액수가 상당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자를 감내해야 되는데 그 이자를 감내해낼 수 있는 현금 흐름이 되어야 되잖아요. 이런 삼익비치 같은 욕망단지 고가주택을 취득을 한다. 그리고 이것을 감내해낼 수 있는 이자 감내 능력을 기른다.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사업도 만들어 가지고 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이 될 거고요. 이런 부산의 최고 대장단지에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위치에 닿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으로 살아가면서 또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저런 아파트를 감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겠다. 저는 혼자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집에 왔습니다. 아무튼 삼익비치 가지신 분들, 조합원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도 부산 시민의 입장에서 특별건축구역 지정된 김에 진짜 이거대로 멋진 랜드마크가 탄생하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태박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들도요, 이런 느낌들을 받으면서 아, 내가 저기에 입성하려면 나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저런 곳을 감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가지고 저 부에 올라타야겠다, 나도 이런 기운들과 동기부여를 한번 받아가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다양한 현장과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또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먼 미래에는 제가 또 삼익비치에 입성해서 제 집 소개를 할 수 있는 그날을 그려보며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